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새벽기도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80장 찬양하겠습니다. 280장입니다. 천부여 의지 없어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전부터 계신 주께서 영죽을 죄인을 보혈로 구해 주시니 그 사랑 한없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나 예수 의지함으로 큰 권능 받아서 주님께 구한 모든 것 늘 얻겠습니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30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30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30장 예레미야 30장 1절에서 11절 말씀 함께 교독해서 읽다가 마지막 절 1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과 유다의 포로를 돌아가게 할 날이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 조상들에게 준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니 그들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우리가 무서워 떠는 자의 소리를 들으니 두려움이요 평안함이 아니로다. 슬프다 그날이여 그와 같이 엄청난 날이 없으리라. 그날은 야곱의 환난의 때가 됨이로다. 그러나 그가 환난에서 구하여 냄을 얻으리로다. 그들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며 내가 그들을 위하여 세울 그들의 왕 다윗을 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11절 말씀입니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구원할 것이라. 너를 흘렸던 모든 이방을 내가 멸망시키리라. 그럴지라도 너만은 멸망시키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법에 따라 너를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만 여기지는 아니하리라. 아멘. 예레미야 본문을 계속해서 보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의 입술을 통해서 유다를 포함한 온 세상 나라를 향한 그 심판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이것은 이 심판에 대한 예언은 예레미야 이전에 활동했던 다른 선지자들을 통해서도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말씀하셨던 사실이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이 경고의 말씀, 어느 한 사람의 입으로만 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선지자들의 입을 통해서 계속해서 공통적으로 전해지는 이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이 이스라엘 백성과 세상 나라들 계속해서 무시했습니다. 지난 목요일에 저와 함께 살펴보았던 본문에서처럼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우리가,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이 어떻게 이방 나라의 침략으로 망국의 현실을 직면하겠는가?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나라인데 어떻게 우리가 망국의 현실, 나라가 망하는 이러한 현실을 우리가 직면하겠는가라는 그런 생각들이 그들 가운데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이 계속해서 울려 퍼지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듣기에 좋은 낙관적인 전망들, 가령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결코 멸망하지 않고 오히려 축복을 받아서 더 번성해질 것이다, 강건해질 것이다 라고 하는 이런 낙관적인 전망에만 그렇게 귀를 기울이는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진짜 선지자라고 할 수 있는 예레미야의 예언은 철저히 배척하면서 그렇게 생활을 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레미야는 이 예언을 결코 멈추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에게 배척을 받고 사람들이 자신을 그 말을 하고 있는 자신을 향해서 돌을 던진다 할지라도 결코 그 예언, 그 아픈 가슴 아픈 하나님의 말씀을 중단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에게 말씀하시는 분이 세상보다 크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어제자 매일 성경 본문까지 그는 계속해서 유다의 멸망을, 유다가 이렇게 가면 멸망할 것이다. 빨리 빨리 돌이키십시오. 그러나 지금 이미 멸망은 예정되어 있습니다라고 하는 이 안타까운 마음을 계속해서 예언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부터는 그의 예언이 살짝 달라지는데요. 멸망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부터의 내용들을 보면 멸망의 얘기보다 그 뒤에 있는 회복에 대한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 3절 말씀을 보면요. 포로된 자들이 다시 돌아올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죠. 여러분, 여기서 이 3절 말씀에서 말하고 있는 이 포로된 자, 다시 돌아오는 포로된 자들이 누구를 말할까요? 유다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포로로 끌고 간 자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포로가 된 자가 있으면 포로로 끌고 간 사람들도 있을 것 아닙니까? 그들을 포로로 끌고 간 것은 다름 아닌 바벨론이라고 하는 당시의 거대한 세력, 거대한 나라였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유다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본문부터는 바벨론부터 그들이 포로로 바벨론에 끌려가서 그냥 그 바벨론에서 그냥 평생 그렇게 포로의 신분으로 그렇게 살면서 끝나게 될 것이다 라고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돌아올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아니, 분명히 어제 본문까지는 철저하게 너희가 멸망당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갑자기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시는 말씀이 오늘 본문부터 달라집니다. 방향이 달라집니다. 다시 회복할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계시죠. 철저히 멸망하는데 다시 회복할 것이다 라고 뒤에 이제 추가적으로 내용이 붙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기점으로 예레미야의 입술로 선포되어지는 예언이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듭니다. 연극으로 치면 저희 연극을 보시게 되면 그런 것이 있습니다. 연극 안에 하나의 작품인데 1막이 있고 2막이 있습니다. 1막과 2막이 내용이 구분이 됩니다. 그래서 중간에 인터미션이라고 하는 휴식 시간이 주어지면서 그 1막의 내용들 쫙 흘러가다가 이 2막의 내용이 진행되기에 앞서서 딱 이제 소위 말하는 떡밥이 딱 던져지면서 내용이 전환될 그 준비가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2막의 내용이 시작되면서 1막의 어떤 상황과는 정반대의 것들이 갑자기 이렇게 또 흘러가기 시작을 합니다. 우리가 어제까지 살펴보았던 예레미야 1막의 초점이 멸망이라고 한다면 오늘 본문부터 새롭게 시작되는 2막의 초점, 2막의 초점은 회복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요, 이 하나님의 회복의 예언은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먼저 상하고 깨어져야 한다는 것인데요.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이제 회복이라는 용어 자체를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여러분, 회복이라는 말 자체도 사실 어떻습니까? 정말 좋은 말인데 그 회복이 여러분 상처 입고 깨진 상태가 아닌 상태에서, 아주 온전한 상태에서 너희가 회복하게 될 것이다, 이 말이 주어지는 게 맞습니까? 상처 입고 온전한 상태인데 회복할 겁니다 라고 이 말하는 게 그게 어울리는 상황인가요? 어울리지 않습니다. 회복이라는 말 자체부터 이미 그 회복의 대상이 이미 깨어지고 상처 입은 상태라고 하는 사실을 전제로 합니다. 이 사실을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읽었던 본문 4절에서 7절 말씀을 통해서 유다 백성들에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7절 말씀을 저희가 함께 읽겠습니다. 7절 말씀입니다. 슬프다 그날이여 그와 같은 엄청난 날이 없으리라. 그날은 야곱의 환난의 때가 됨이로다. 그러나 그가 환난에서 구하여 냄을 얻으리로다. 하나님의 나라 백성들에게 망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망한다고 하는 이 환난의 때가 분명히 닥칠 것이고 그날이 너무나도 비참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합니다. 얼마나 비참한지 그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그 야곱의 또 다른 이름이 이스라엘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들이 야곱의 후손들이죠. 그들의 조상이 되는, 그들의 시조격이 되는 야곱이 당하는 큰 환난이라고 이렇게 말하기까지 합니다.
그런 비참한 현실, 아주 커다란 현실을 그들이 분명히 직면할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죠. 그런데요, 7절 마지막 부분에서 하나님께서 반전을 예고하시죠. 환난이 임할 것이지만 환난으로 끝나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을 환난에서 구하실 것이고 그 백성들은 하나님의 손에 건져냄을 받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이 말씀대로 유다는 바벨론에게 철저히 먼저 무너질 겁니다. 먼저 상함을 입게 될 겁니다. 그러나 무너진 그 현실 가운데서 끝나지 않고요, 다시 회복하게 될 겁니다. 분명히 다시 회복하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을 거시고 택하신 그 백성들을 지키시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하나님 곁을 떠나는 바람에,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곁을 떠나는 바람에 잠시 잠깐 고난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잠시 잠깐 겪게 되는 그 고난, 그 고난으로 그것이 끝이 난 것이 아닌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심판이라는 극약을 처방하셔서 그들을 이전과는 다르게 새롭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다 백성들은 본문 8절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것을 누리게 될 것인데요. 본문 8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날에 내가 네 목에서 그 멍에를 꺾어버리며 네 포박을 끊으리니 다시는 이방인을 섬기지 않으리라. 심판이라는 환난의 때에 유다에게 주어진 멍에가 있습니다. 그 멍에가 무엇이었습니까? 우리 저와 함께 살펴보았던 그 지난 목요일의 본문에 그 멍에에 대해서 나왔었는데, 그 멍에에 대해서 그때 그 본문이 말을 하기를 바벨론 느부갓네살의 멍에라고 그렇게 소개를 했었습니다. 그 멍에, 바벨론 느부갓네살의 멍에가 유다를 포함한 그 당시에 그 유다의 주변에 있던 그 중동 지역에 있던 그 전체 주변국들에게 주어졌죠. 그 멍에, 바벨론의 멍에는 너무나도 혹독합니다. 결코 그 멍에를 벗어버리고 다시 자유함을 누리는 것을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다른 나라, 모든 나라가 그 멍에서 자유롭게 되는 것을 상상할 수 없는 것 가운데서 유다에게만 그 멍에를 벗어버리고 너희가 다시 자유함을 누릴 날이 올 것이다 라고 그렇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세상의 다른 어떤 나라도 그 멍에를 벗어버리고 자유함을 누리지 못할 것인데 오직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향하고 있는 그 유다만은 자유함을 누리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약속이 누구를 향하고 있습니까? 누구를 향하고 있는 것입니까? 유다를 향하고 있습니다. 택하신 백성들을 향하고 있습니다. 본문 10절 말씀을 통해서 놀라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그들에게 말씀하고 위로하고 계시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의 입을 통해서 선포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이 결코 받아들이지 않았다라고 제가 이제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 그 새벽 시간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무엇 때문에 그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하나님도 아닌 이방 나라에 의해서 멸망당할 수 있는가? 우리가 좀 속된 표현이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가오가 있지, 아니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도 믿지 않는 저 이방의 그 더러운 자식들한테 우리가 멸망당할 수 있는가라고 하는 그런 생각 때문이었죠. 그러나 만군의 여호와이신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 당신의 이름으로 택하신 백성들을 인도하시기 위해서 바벨론이라고 하는 이방 나라를 극약으로도 처방하실 수 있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하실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바벨론보다 크신 분이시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얼마든지 그러한 것도 하실 수가 있으신 겁니다. 그러나 이러한 사실로 인해서 직면하게 되는 환란의 현실이 결코 끝지점, 종착지에 해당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또 말씀을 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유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되시겠다고 하나님 스스로 하나님 당신의 이름을 거시고 맹세하셨는데, 그 하나님께서 직접 맹세하셨는데 그것이 깨어지는 것은, 그 맹세가 깨어지는 것은 하나님 스스로 하나님의 불완전하심을 입증하게 되는 그런 꼴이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거룩하심, 하나님의 완전하신 것을 온 세상에 나타내시기 위해서도 하나님께서 결코 그 비참한 현실로 그렇게 그 택하신 백성들의 결말을 끝내시지 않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본문 11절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하시는데요. 마지막으로 우리 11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구원할 것이라. 너를 흩었던 그 모든 이방을 내가 멸망시키리라. 그럴지라도 너만은 멸망시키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이 법에 따라 너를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만 여기지는 아니하리라 라고 합니다. 이 말씀이 나라가 망한다고 하는 가혹한 현실을 직면한 오늘 본문 당시의 유다 백성들뿐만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소망이 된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이 말씀이 소망이 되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 유다를 지키시고 보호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아래에 있는 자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십니다. 당신의 권능의 팔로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보시며 권능의 팔로 그 팔 안에 이렇게 우리를 감싸 안으셔서 끝까지 끝까지 보호하시는 분이 다름 아닌 우리 하나님이신 것이죠. 이 사실을 소망으로 붙잡고 살아가는 오늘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 말고도 수없이 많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우리가 감당치 못하는 환난의 때들이 우리를 향해 닥쳐오고 우리가 직면하게 되는 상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본문의 유다 백성들 또한 그러한 상황에 직면했습니다. 망국이라고 하는 상황에 직면했는데 하나님, 우리가 오늘 본문을 보면서 기억할 것은 그러한 우리 힘으로 어쩔 수 없는, 어찌할 수 없는 그 현실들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보호하시고 길을 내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길을 내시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이고 하나님께서 그 자녀들, 그 백성들을 친히 보호하신다고 하나님께서 직접 하나님의 이름을 거시고 맹세하셨기 때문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 맹세에 따라서 결코 우리가 망하는 일이 없다는 사실을 하나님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동시에 또한 기억할 것은 그러한 망하는 일이 없다고 해서 우리 이제 결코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망하지 않으니 우리가 막 살아도 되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적용이 또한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마지막 본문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행동 하나하나를 주목하여 보고 계심으로 우리 또한 하나님의 한없는 구원의 역사들을 입은 자로서 계속해서 그 구원의 역사들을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이루어가는, 살면서 하나님의 말씀들을 드러내고 나타내고 또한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날마다 날마다 피 흘리기까지 각오하며 그렇게 싸워서 그렇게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러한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함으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